국토부에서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십삼 년 일월까지 이뤄진 직거래 거래 총 구백육 건을 조사한 결과 백팔십 건 정도가 위법 의심 행위로 지금 적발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단 시세 조작에 의심이 되는 세금 탈루의 목적이 가장 크게 어떻게 보면 국세청이 달라졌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소장님, 저희가요, 이 매달 거래량을 좀 살펴보고 그랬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살펴보다 보면요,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직거래라고 찍혀있는 거래들이 꽤나 많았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참 직거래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국토부에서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십삼 년 일월까지 이뤄진 거래 총 구백육 건을 조사한 결과 한 이십 퍼센트, 백팔십 건 정도가 이 편법 증여 아니면 명의 신탁 등 위법 의심 행위로 지금 적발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직거래를 또 따로 조사를 하나 약간 좀 그것도 의아했고, 이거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적지 않은 비중이 불법 거래다 나왔다는 게 좀 놀랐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일단 제가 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과거에 직거래가 많았을까요?
음.
아니면 별로 없었을까요?
과거에는 딱히 이런 이슈를 제가 들어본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네.
이 직거래로 문제가 생겼다 막.
아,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직거래
어, 어, 과거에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옛날에는 뭔가 더 수수료가 아깝고 막 이래서 어, 아는 사람들끼리 만약에 하게 되면 직거래도 하지 않았을까?
네.
좀 있었을 것 같거든요.
아는 사람하고 직거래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동네 사람들이 뭐 갈아타기를 하던가 뭔가 이렇게 해서 뭐 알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실제 옛날에 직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옛날에는. 아, 그래요?
예, 별로 없었습니다.
오.
그게 뭐냐면 수수료 때문에 이제 직거래의 필요성을 느끼거든요.
네. 네.
근데 막상 하려고 보면 제약사항이 있는 게 부동산은 숨겨진 권리와 하자라든지 뭐 내가 발견하지 못하는 뭔가 불안한 요소들이 너무 많이 예, 내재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불안감이 상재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거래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음. 어, 근데 얘기 들어보면 과거에 비해 가격대는 절대 가격은 더 높아졌잖아요. 지금 부동산 가격이.
네. 네.
근데 왜 더 직거래가 많아진 걸까요? 이게
그러니까 왜 직거래를 할까요?
왜 직거래를 할까?
네.
저는 처음에 말씀하셨다시피 수수료, 가격이 높아지니까 그만큼 수수료도 더 많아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줄여보고자 해서 직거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수수료보다는 수수료만 가지고는 직거래하기 어렵다니까요.
수수료의 목적이 아니고 지인들 간의 거래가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위법사항이 많은 게 지인들 간의 거래는 이 세금 탈루의 목적이 가장 크게 이, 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두 번째라든지 이런 게 시세 조작이나 이런 목적들이 들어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음. 어.
수수료는 사실 지금 우리나라 매매법에 보면 영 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걸 하기 위해서 내 수억, 수십억에 대한 위험을 노출시키는, 사기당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음.
근데 가-, 지인들 간의 거래는 예, 믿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첫 번째 말씀해 주셨던 게 이 세금 회피 때문에 직거래를 많이 한다, 지인들 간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대표적인 게 어떤 상황이 있는 걸까요?
증여죠, 증여.
증여.
예. 증여를 하되 증여세를 안 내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많이 쓰는 용도가 뭐냐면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을 아니면 자녀가 살고 있는 집을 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대신 그 사람 그대로 전세로 눌러 앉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전세금을 안 주고 안 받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차액만큼만 있으면 집을 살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을 샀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그냥 그대로 전세로 눌러 앉는 거예요.
전세로.
그러면은 예, 부모님한테 드리는 돈은 전세금을 뺀 나머지 차액만 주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활용을 하는 거죠.
이거는 그럼 누가 봐도 돈이 오가지 않았으니까 이거는 딱 봐도 걸릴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옛날에는 이런 방식이 어느 정도 그 통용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부동산을 증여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이런 경우도 많이 없었고, 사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걸렸다라는 뉴스도 많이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보통 계약서만 그냥 쓰고 그러면 넘어갔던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니까 이게 경험상 이제 어머니나 아버님들은 옛날에 있었던 경험을 토대로 이 정도 하면은 안 걸릴 수도 있겠지. 아니면 국세청이 모르겠지. 아니면 알아도 그냥 개인이니까 넘어가겠지. 이런 이제 조금 약간 어떻게 보면 경험적인 측면에서 어, 아니란 걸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국세청이 달라졌다.
맞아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과거에 다르게 뭔가 좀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들여다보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장님 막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게 이게 첫 번째가 세금 회피 때문에 그랬던 거고, 두 번째는 시세 조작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어떻게 시세 조작이 가능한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사실 시세 조작을 하는 사람의 동기나 그 다음에 얻는 이익이나 손해나 이런 거를 따져봐야 되거든요.
음. 네.
시세 조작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가능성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얻는 이익과 손해 여부를 따져보고 그 다음에 이게 결과로 자기가 의도한 바가 영향을 줄 수 있느냐를 따져봐야 되는 이 세 가지 정도를.
음. 음. 네. 그럼
그러니까 얻는 이익과 그 다음에 시장의 영향력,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손해보는 게 있냐 없냐.
그럼 영, 이익부터 먼저 좀 살펴보면 이 시세 조작을 해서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걸까요?
네. 일단 시세 조작에 의심이 되는 거는 뭐냐면 느닷없이 높은 가격, 그 다음에 느닷없이 낮은 가격.
네.
느닷없이 낮은 가격에서 얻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대부분 세금 탈루일 가능성이 많은 거고, 느닷없이 높은 가격은 사실 세금 탈루하기 위해서 높은 가격으로 쓸 리는 없잖아요.
그쵸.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 느닷없이 높은 가격은 시세 조작인 거죠.
그럼 이거는 이익은 없이 그냥 시세 조작만 하는 건데.
이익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세 조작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거래가 생기면, 예를 들어서 내 가격이, 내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에요.
네. 네.
십억인데 십오억에 계약서를 썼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다른 사람이 십오억에 따라서 쓰면 이 아파트의 가격이 십오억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럼 내 아파트의 가격이 오억이 올라가는 게 되는 거예요.
소장님 말씀하셨던 게 시, 이익과 손해 그리고 뭐 시장의 뭐 반응에 대해서 좀 영향을 살펴봐야 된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시세를 높일 수는 있어도 이렇게 비싸게 사면 손해가 생길 것 같거든요.
네. 네.
이게 취득세를 또 무시 못하잖아요. 지금 뭐 엄청 많이 낼 것 같은데 그걸 감수하고도 한다는 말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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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손해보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이 남 간에 과연 이 시세, 높은 시세 조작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배짱이님한테 내가 십오억에 넘겼어요. 그러면 배짱이님은 십오억에 진짜로 산 게 되는 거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네.
예, 모르는 사람이. 그러면 이 사람이 시세 조작의 참여자가 된다면 이 사람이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시세가 십억인데 비싸게 주고 살.
예. 그러기 때문에 남 간에는 이 시세 조작 거래가 이루어지기 어려워요.
네.
근데 지인 간의 거래는 가능한 거예요. 특히 가족 간의 거래는.
음.
예를 들어서 내 아파트를 엄마가 십오억에 샀어요.
네.
십억짜리 집을. 그러면 이 엄마가 오억을 일단 손해보는 거잖아요. 시세 조작을 한다라고 본다면.
네.
근데 그 돈이 그 돈인 거죠. 어떻게든 이제 예, 뭐 돌려박으면 이렇게 가면 하면 된다라고 본다라면 둘 간에는 손해보는 게 없는 거예요.
돌고 도니까. 네.
다만 여기서 직접적인 손해는 뭐냐면 십억짜리 집을 십오억에 사면서 오억만큼의 취득세를 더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만큼이 손해인데 여기서 당장 이걸 본다면 이 사람은 손해일 수 있겠지만 나중에 보면 사는 가격이 십오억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사람이 나중에 만약에 십육억에 팔았어요. 그러면 원래 십억이었던 걸 십육억에 팔면 육억에 대한 양도세를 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사람은 십오억에 샀기 때문에 십육억에 팔잖아요. 그럼 일억밖에 남는 게 없어요. 아니면 십오억에 팔면 예, 남는 게 하나도 없죠. 그럼 양도세를 안 내도 되죠.
근데 저희가 항상 얘기를 했던 게 지금같이 거래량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시세 조작이 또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누군가 받아줘야 이 시세가 형성이 되는 건데 지금 같은 상황이 이게 좀 맞는 건가 약간 좀 저는
그러니까 이런 조작은 분위기에 따라서 가능할 수도 있고 안 가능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시세 조작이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음. 말씀하신 대로 다른 매수자들이 따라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분위기가, 시장 분위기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데 거래량도 적다.
음.
그럼 충분히 시도할 만한 거죠.
딱 지금 같은 시기라고도 볼 수도 있네요. 약간 좀 거래량이 늘어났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가장 추정, 그 시세 조작에 의심이 되는 시점을 보면 이십 년과 이십일 년 초반에 거래량이 폭발하고 이십일 년 말부터 거래량이 확 줄어들거든요.
네. 네.
이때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딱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법 거래들이 많아지는 건지 아니면 뭔가 부동산이라는 이 분야를 진짜 투자 상품으로 봐서 사람들의 좀 인식이 바뀌어서 이렇게 된 건지.
일단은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게, 옛날에는 사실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치나 바램이 지금보다는 상대적으로 약했어요.
네.
상승에 대한 욕구는 있지만 확신 니드는 사실 증여를 집으로 하는 거는 집을 계속 보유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그거는 집값이 올라갈 걸 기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하는 사람이 옛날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늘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러나 또 보유할 때 보유세도 요즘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또 증여를 또 많이 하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주택자인 사람이 한 채를 보유하면서 주택수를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행위를 통해서 얻는 이익이 손해보다는 훨씬 많아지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행위를 좀 더 쉽게 많이 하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부동산을 통해서 증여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이제는 옛날처럼 좀 안일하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철저하게 이제 그 증여세를 탈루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정상적인 진짜 증여의 과정을 통해서 어, 넘겨주거나 진짜 자식들이 돈 얼마 있는지 그거 해서 뭐 부족한 부분은 증여로 신고하고 이제 세금 내고, 낼 거 내고, 안 그러고 이제 그거를 옛날처럼 생각해서 이건 모르겠지, 이 정도면은 이제 속아 넘어갈 거야 라고 생각했다가는 나중에 이, 삼 년 뒤에 엄청난 <laughs> 생각지도 못했던 폭탄이 날라오게 된다.
음. 네. 폭탄이 그냥.
이 부분을 어 이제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최근에 이제 많이 늘어난 그 직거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직거래 사람들이 이거 진짜 수상하다 댓글이 정말 많았는데 진짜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적은 비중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것도 조금 낮춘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laughs> 그런가요?
예, 이거보다 더 많을 수도 있는데 정도가 좀 약한, 애매한 거는 좀 봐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음. 음. 이게 직거래 중에 된 거니까 일반 또 부동산에서 또 부동산을 끼고 거래한 것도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니까요.
예.
이게 더 많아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